안녕하세요. 본부장이 말한다 조팀장입니다. 오늘 주제는 직업을 바라보는 5가지 조언인데요. 제가 하나를 추측해보죠. 왠지 돈 얘기 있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당연히 있죠. <laughs> 자, 여러분들 그 본부장이 말한다 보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까지는 확신을 가질 수 있어요. 여기 계신 분들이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직장을 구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직장을 가지고 어떤 직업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고, 그 직업을 통해서 커리어를 만들어서 결국은 메이킹 머니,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을 가진다. 이런 어떤 그런 목표를 가지고 계신 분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기성세대로서 그리고 직업 전문가로서 여러분들한테 5가지 직업을 가지려고 할 때 가져야 될 기준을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께서 좀 머릿속에 정리가 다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정리가 안 돼 있는 것들은 없는 거하고 똑같아요. 인간이라는 건 3차원적 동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4차원 동물이라고 한다면 정리라는 게 필요 없대요. 아인슈타인 얘기로. 근데 3차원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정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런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은 직업을 가질 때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바로 수익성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아, 저는 뭐 돈 필요 없고 어떤 열정을 가지고 뭔가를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요즘 말로 뭐 열정이 뭐 밥 먹여주냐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절대적으로 열정페이나 이런 것들로를 가장해서 여러분들이 절대로 여러분들이 직업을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직업이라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어떤 꿈을 실현해준다 이런 어떤 개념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경제적 균형을 잡아주는 도구예요. 경제적 균형이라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사는 균형감을 가져주게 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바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경제적 균형이 이루어져야 다른 균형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은 어떤 정글에 사는 것도 아니고 어디 여기 바다 밑에 사는 것도 아니고 바로 이 사회, 인간 사회에 사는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직업을 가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이 직업을 통해서 얻어지는 수익으로 내 생활이 돼야 돼요. 내 생활이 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그 직업에서 최고 우선순위를 이루어지지 못하는 겁니다. 물론 지금 뭐 대기업은 상당히 높은 급여를 받고 뭐 중소기업은 되게 낮은 급여를 받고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해요. 하지만 저는 그럴 때 이런 생각을 해요. 기대가치가 있느냐. 예를 들면 진짜 여기서 어떤 기대가치가 있느냐를 봤을 때 그거마저도 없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고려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니면 그거를 여러분들이 우리가 리얼 직업이라고 그래요. 리얼 직업. 그러니까 리얼 잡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그러니까 너가 이 잡에 두 가지가 있어요. 그냥 잡이 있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 누군가를 위해 도와준다라는, 나는 자원봉사를 한다, 나는 뭐 민간단체로서 청년의힘처럼 민간단체로서 본부장은 어떻게 보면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준비가 됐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민간단체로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주려고 하지만 이건 잡이에요. 하지만 이건 리얼 잡은 아니라고 봐요. 왜? 리얼 잡은 여러분들이 경제적인 것을 얻어야 돼요. 근데 그 경제적인 것을 얻으려면 여러분들이 상당히 지금 당장이 아니라도 미래에도 반드시 그거는 얻어지겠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을 알고 가야 돼요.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인컴이 적고 많고를 떠나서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적자를 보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항상 균형입니다. 그리고 그 균형의 핵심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거지만 경제적 균형이다. 그래서 잡을 생각할 때는 항상 경제적 균형을 생각해야 된다. 이게 가장 첫 번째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파급성입니다. 뭐냐면 여러분들께서 이 커리어를 가지고 내가 어디까지 가겠느냐.
어디까지가 어떤 말이에요? 오래 간다는 거예요?
지속성은 다음 얘기할 건데 파급성, 말하자면 나의 커리어를 이걸 가지고 어디까지 이어가겠느냐.
네.
말하자면 내가 예를 들면 청년의힘이라는 민간단체를 가지고 본부장이 이거를 가지고 뭐 글로벌하게 그렇지.
아, 영향력. 아,
내가 어디까지 이걸 끌고 가겠느냐. 정말 이게 뭐 청년을 위해서 막 한국에 있는 청년까지만 가겠느냐, 뭐 글로벌하게 가겠느냐, 너가 이걸 어디까지 가겠느냐.
네. 음,
그래서 이 파급력이라는 거는 자신만의 주관이 되게 중요해요.
음.
예를 들면 조 팀장이 생각하시기에 하기에 내가 본인이 생각하는 주관 어떤 걸까요?
이 청년의 힘으로요? 아마 주관이라면 한국에만 머무를 수도 있고 청년에 넘어서 뭐 여성으로 갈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 노인으로 갈 수도 있고 청년이 될 뭐 청소년으로 갈 수도 있다 생각하는 그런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파급력. 그만한 파급력.
파급력.
그리고 내가 나의 커리어를 가져갈 때 어디까지 내가 이걸 확장시킬 수 있을까?
음.
그런 개념인 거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옆에 있는 조 팀장 같은 경우는 상당히 꿈이 크고 꿈만 큰 게 아니라 욕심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내가 요즘 청년들도 다 그렇지만 사실 내가 여러분들한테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거, 좀 더 파장력이 넓은 그런 사고를 좀 가져주길 좀 바라는 부분은 좀 있어요. 근데 사실 이 부분은 또 거기에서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주관을 가지고 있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취업에 성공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지금 되게 막 취업을 하려고 노력하지만 취업에 성공하신 분들이 50% 이상이 1년 만에 그만둬요.
힘들어서요?
아니요. 아, 그렇죠. 힘들어서요. 근데 몸이 힘들어서가 아니에요. 물론 몸도 힘들겠죠. 몸은 다 힘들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laughs> 몸은 저도 힘들어요. <laughs> 저 팀장도 아침에 나오기 싫어해요. <laughs> 근데 그래도 나오는 이유가 뭐고, 그래도 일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커리어의 방향과 자기의 인생의 방향이 맞기 때문이에요.
음,
그래서 내가 거기에 방향에 맞게 그냥 흘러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게 맞지 않으면 나올 때마다 지옥이에요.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가 뭐냐면, 회사 어떻게 생각해?
음.
이러면 하루하루가 지옥이에요. <laughs> 제가 본부장 시절에 진짜 우리 직원들하고 항상 했던 얘기 중에서 하루하루가 지옥이란 말 너무 많이 들었어요.
<laughs> 직원들이요?
예.
어, 아, 아,
그러니까 이제 회사 그만두려고 하는 사람들 면담을 하잖아요. 그러면 다 하루하루가 지옥이에요. 죽을 것 같아요. 뭐 이런 분들. <laughs> 여러분들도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돼요. 그래서 이 파급력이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인간이 되게 머리가 좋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당장은 안 보이지만 딱 들어가는 순간 내 커리어가 어디까지 갈 건지가 보여요.
뭐 진짜요?
그 회사가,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가 한 달, 두 달 다니고 1년만 다녀보면 아무리 모르도 알잖아요.
아, 예. 네.
뭐 조 팀장도 알잖아요. 저를 보면. <laughs> 그런 것처럼 사람들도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파급력에 대해서 자기의 주관하고 항상 맞춰봐야 돼요. 커리어의 파급력과 자기의 주관을 맞춰봐서 그것이 맞아 떨어지는 것과 맞아 떨어지는 것을 결정해야 된다. 이걸 제가 또 당부를 드립니다. 이게 두 번째예요. 세 번째가 뭐냐면 지속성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과연 여기서 말하는 지속성을 제가 좀 풀이해 드릴게요. 조 팀장이 생각할 땐 지속성이 뭘 것 같아요?
체력? 약간, 기업으로 따지면 체력이 돈인 거고, 본인으로 따지면 그러니까 일만 하고 집에 가면 무기력해지잖아요. 본인 스스로 아까 뭔가 자기 최면식으로 차라리, 아, 일주일 뒤면 월급이 나와 막 이러면서 버티는 <laughs> 지속력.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너무 단편적인가?
훌륭한 얘기예요. 훌륭한 얘기인데 지금 본부장이 지금 순서를 매기는 이 순서는 상당히 리얼하잖아요. 현실적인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만약에 제가 안 리얼한 사람이면 1번은 뭐라고 그랬겠어요? 이상, <laughs> 꿈, <laughs> 막 이런 얘기를 했겠죠?
하고 싶은 거.
뭐 당신 하고 싶은 걸 열심히 해라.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저 되게, 되게 실질적 인재의 표상입니다. <laughs> 그래서 세 번째 말씀을 드리면 이 지속력은 진짜 맞는 얘기인 게 뭐냐면 지금 조 팀장이 한 얘기가 100% 맞아요.
아, 진짜요?
예.
업무를 하는 체력이 떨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아까 얘기했지만 그 파급성도 되게 중요하지만 지속성은 또 다른 개념인 게, 회사를 나갈 때 내가 오래 다닐 수 있는 가장 핵심이 뭐냐면, 이건 파급성은 초장에 그만두는 가능성이에요. 아까 얘기했던 건. 근데 지속성은 뭐냐면 한 10년 있다 그만두는 거나 20년 있다 자기가 어떻게 이것까지 버틸 수 있느냐의 개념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의 핵심이 뭐냐, 바로 롤모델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본인이 이 조직에서 롤모델이 될 수 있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음. 이거 자기소개서에 가끔 입사 후 포부에서 뭐 저는 앞으로 뭐 동기들과 뭐 선후배들의 롤모델이 되는 신입사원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그렇지. 예, 예.
이렇게 쓴 자기소개서 봤었어요.
그게 핵심적인 자기소개서예요. 본부장이 말한다 해서 얘기한 거, 본부장에서 말한다한테 듣는 얘기 같은데.
아, 진짜 저 그래서 옛날에 그런 식으로 썼었거든요.
<laughs> 그거 진짜 좋아요.
합격 자소서에 좀 롤모델 되겠다는 말이 많더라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CEO들이 가장 좋아하는 단어가 롤모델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떻게 보면 대항해 시대 이후부터 내려오는 자본주의 세상이에요. 이 자본주의 세상 사이에서, 그러니까 이 지금까지 400, 500년 동안 있었던 사이에서 제일 재밌었던 역사를 만들어낸 것이 대영제국이란 영국이란 나라예요. 그 영국에서 가장 유명했던 제독 이름이 호레이쇼 넬슨이라는 제독이죠. 이순신 같은 장군. 그 이순신 같은 영국 장군이 뱅가드라는 배를 이끌고 있었어요. 뱅가드. 우리나라는 거북선 같은 거죠. <laughs> 거북선 같은 건데, 이 사람이 되게 획기적인 기술을 개발한 게, 옛날까지만 해도 뭐였냐면 다 장군이 야 나를 따르라 이러면 사람들이 다 아무것도 모르고 따르는 거, 이게 스페인 전함들이 했던 방식이에요.
음,
근데 넬슨 제독은 어떻게 했냐면, 야 너희들 니네들이 알아서 해.
음,
대신 너희들은 너희들의 책임을, 직분을 모든 걸 다 지켜. 있는 동안. 그러니까 지금까지 전술은 뭐였냐면 위에서 딱 장군기가 보이면 그대로 무조건 따라하고 하니까 속도가 되게 느리잖아요.
네.
근데 뱅가드호의 이 뱅가드호를 이끄는 넬슨 제독의 전략은 뭐냐면 처음부터 그렇게 훈련시키는 거예요. 리더십을.
본인이 스스로 할 수 있게.
본인이 스스로 그 안에서는 왜 할 수 있을 수밖에 없냐면 자기 배 안에서는 자기가 최고의 롤모델이야.
음, 네.
그 선장이. 그러니까 넬슨 제독의 리더십은 뭐냐면요, 자기가 잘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 밑에 있는 부하 직원들이 그 부하의 부하들한테 되게 존경받게 만들어요.
음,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되게 반대로 해요, 일을. 딱 이게 무너지는 조직은 어떻게 일을 하냐면 자기만 존경받고 밑에 사람들이 되게 존경 못 받게 만들어요. 너 나만 존경하고 100명, 1000명이 나만 존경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조직이 무너집니다. 근데 직원들도 그 밑에서 밑에 직원들한테 존경을 받게 만들어요.
그래서 일사불란하게 본인들이 하고 최대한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 롤모델들이. 말하자면 뭐냐면, 그래서 이 넬슨이 무적함대를 무찌르고 영국을 지켜내고 심지어는 나폴레옹까지 이겨버리죠. 뭐 전쟁의 신이라고 하는 나폴레옹까지 이겼습니다. 이런 이 전략으로. 지금도 이제 이 뱅가드라는 그 자산운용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자산운용사는 그렇게 운용을 해요. 다 롤모델로 만들어요. 자기 운용 펀드 매니저들을 다 그런 식으로 만들어서 상당히 고수익을 내는 그런 자산운용사죠. 세계적인 회사입니다. 뭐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그만큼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경영 전략도 이렇게 해야 되지만 본인 스스로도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여기서 오랫동안 다니려면 롤모델이 되지 않고서는 오래 못 다녀요. 힘들어서.
<laughs> 힘들어서.
<laughs> 네, 힘들어서 오래 못 다니는 거예요. 너무 지겨운 거예요. 사실 요즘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어떻게 보면 약간 정체된 조직들 같은 경우는 막 이상한 짓 되게 많이 하잖아요. 너무 공무원 조직 같은 경우도 그러고 막 이상한 뭐 성추행도 하고 막 괜히 막 좀 더 뭐 정체된 조직들 같은 경우 보면은 막 상상할 수도 없는 막 이런 일도 막 벌어지고 그러잖아요.
음, 갑질.
그쵸, 갑질도 일어나고 있고 뭐 여성 여직원을 성추행한다든지 등등의 뭐 아니면 돈을 횡령한다든지 그게 막 살아있는 조직에서는 잘 안 일어나요, 여러분들.
음,
대부분 다 너무 정제돼 있고 막 이 고요한 이런 조직. <laughs> 내가 있으나 마나한 조직. 생각해보세요. 자기가 자기 조직 밑에 있는 후배들한테 그렇게 롤모델화 된다면 과연 그 사람이 누구 여성을 성추행할 수 있을까요?
이미지 관리 차원에서라도 못하죠.
못할 것 같아요. 진짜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사람들이 다 날 존경하고 있는데 걔를 어떻게 성추행해요?
음,
근데 이미 그런 인간으로 찍혀있기 때문에 맘 놓고 성추행을 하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런 어떤 롤 모델화를 스스로가 만들 수 있느냐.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CEO가 되거나 관리자가 됐을 때도 반드시 그런 롤모델을 또 만들어야 돼요.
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직업의 단 5가지는 여러분도 생각해야 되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CEO가 됐을 때도 반드시 이걸 중요시 여겨줘야 돼요. 예, 어떤 그런 부분들. 그래서 직원들은 월급도 많이 줘야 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자, 그리고 네 번째가 뭐냐면 현실성.
음,
왜냐하면 실제 내가 학습하고 연습하면 이걸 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랑 상관없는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자기가 잘 못하는데 그거를 잘 못하면서도 하려고 하는 사람들 정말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왜 중요하냐면요. 모든 우리가 대체 불가능한 인재가 되기 위해서는요, 학습하고 연습하여서 만들어진 존재가 대체 불가능한 인재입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뭐하지만 우리가 사내 변호사라든지 사내 회계사 이런 분들은 회사 내에서 명이 짧아요. 전문직을 가진 분들이 회사 내에서 명이 짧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자존심이 세서?
아니요.
<laughs>
다른 라이센스가 가진 사람들을 쉽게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쉽게 교체할 수 있죠.
음,
물론 너무 전문성이 없어도 문제겠죠. 그래서 그 전문성이라는 거를 라이센스나 시험을 가지고 만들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회사에서 그 회사를 해서 이 사람이 없어서는 안 될 사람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마치 조 팀장처럼. 예를 들면 그거죠. 이건 정말 뭐 시험을 보고 입학 시험을 봐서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죠? 이 회사에 가장 맞게끔 되어 있는 모든 컨디션을 다 익혀버렸어요, 이 사람이. 예. 그래서 이 사람을 통하지 않으면 시간과 뭐죠? 코스트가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비용이.
음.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을 대체 불가능한 인재를 만드는 거지. 그게 뭘로 나온다? 학습과 연습.
학습과 연습.
예. 조 팀장도 처음에는 편집이고 이런 거 하나도 못했잖아요. 예, 연습과 학습을 통해서 일어난 거죠.
그쵸.
예. 근데 만약에 그게 내가 연습과 학습을 통해서도 안 되는 거. 물론 조 팀장은 IT에서 종사를 했기 때문에 컴퓨터 편집이라는 것이 배우면 되지만 아주 문외한은 아니란 말이에요.
음,
근데 내가 만약에 IT 전문가가 아니라, 전문가까지는 아니라도 IT 종사자가 아니라 정말 한데도 내가 뭐 편집을 할 수도 있겠지만 가능성이 조금 어렵지 않겠느냐.
음,
그래서 저는 그래요. 너무 동떨어진 거에 대해서 미련을 두지 마세요, 여러분들. 너무 동떨어진 거에서. 뭐 연예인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동떨어진 거에 대해서 미련을 둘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뭐냐면 마지막입니다. 역사성. 역사성. 뭘 얘기하는 거냐면 바로 사회적 고정관념을 얘기하냐면, 여러분들 19세기 가수가 지금 가수랑 똑같을까요?
아니요.
19세기 가수는 사람도 아니었겠죠. <laughs> 거의 인간 취급을 못 받았을 거예요. 물론 뭐 오페라 가수나 이런 분들은 상당히 높게 평가를 받고 하겠지만, 우리가 지금 여기 막 걸그룹 같이 짧은 이런 막 짧은 치마 입고 막 이렇게 하면 거의 뭐 사람 취급 못 받는 <laughs> 그런 시대가 19세기였겠죠.
아이돌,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뭐 거의 여러분들 너무 되고 싶어하는 연예인이잖아요.
연예인.
그리고 여러분들 영화 싸이, 그 가수 싸이 보세요. 예전만 해도 그런 얼굴로 어떻게 가수가 되겠어요?
<laughs>
아니, 못생겼다는 게 아니라 다 사람들이 A급을 바라잖아요. 근데 그분은 어떻게 됐어요? 유튜브 시대를 맞아서 B급인데도 불구하고 A급보다 훨씬 더 인기가 많잖아요.
음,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그 사람이 어떻게 보죠? B에서 A가 된 거죠.
바로 뭡니까? 예전에는 유튜브에서 나오는 것들이 고정관념으로 B라고 해서 B급이나 C급으로 생각했는데 지금 여러분들 유튜브밖에 더 딴 거 보나요?
<laughs>
지금은 사회적 고정관념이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뭐다? 기회예요.
음,
반대로 여러분들은 절대 고정관념을 가지시면 안 됩니다. 왜? 여러분들의 고정관념은 사회에서 봤을 때는 기피 대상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조팀장 같이 이런 청년분들이 왜 기성세대한테 매력이 있는지 아세요? 바로 또 왜 기회로 보이는지 아세요? 바로 그런 아까 얘기했던 혈연, 지연, 학연 같은 그런 거에 대한 뭐가 없다? 편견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보이는 거죠? 사회적 고정관념에서 떨어진 그런 역사성에 근거한 기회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렇게 유튜브 방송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했던 거 5가지. 첫 번째, 절대 어디 가서 공짜로 일하지 마라. <laughs> 공짜로 일하지 마라. 둘째, 뭐다? 파급성. 내가 나의 주관을 가지고 이 일을 어디까지 확장시켜 나갈 것인가를 알아야 된다. 세 번째, 뭐다? 지속성. 내가 과연 이 조직에서 롤모델이 되어서 아주 오랫동안 일할 수 있느냐. 그리고 네 번째, 뭐다? 과연 현실성이 있느냐. 내가 학습과 연습으로 과연 여기서 대체 불가능 인재가 될 수 있느냐. 그리고 다섯 번째, 역사성. 지금 내가 선택하려고 하는 직업이 현재만 이게 좋은 직업이고 나중에는 좋지 않은 직업이 될 수도 있지 않겠는가? 라는 생각.
음.
그리고 그런 고정관념을 역이용하라는 거. 이 5가지를 오늘 말씀드립니다.